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이입니다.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되게 쉬웠던 장인 것 같긴 한데, 왜냐면 딱 시작하고 갭하락 한번 한 이후로 끊임없이 상승이 나왔죠. 그냥 계속 이렇게 쭉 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 대다수의 종목들이 보다시피 다 빨간불이고 뭐 빨간불 아닌 종목을 찾기가 힘드니까 뭐 오늘은 되게 돈을 벌기 쉬웠던 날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어제 찝었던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봅시다. 어제 총 4종목을 찍었었는데요. 파루, 우진비앤지, 진매트릭스, KPX 생명과학. 파루 차트입니다. 파루 차트입니다. 우리가 구매하려던 가격까지 오늘 오지 않았으니까 결론적으로 이 종목은 매수를 하지 못했겠네요. 다음은 우진비앤지입니다. 우리가 매수하려고 했던 가격은 2380원. 오지 않았으니 이것 또한 매수를 하지 못했겠네요. 그 다음 종목은 진매트릭스입니다. 만약에 진매트릭스를 우리가 시초가에 매수했었더라면 뭐 3%는 먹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최대 12%까지도 먹을 수 있었던 뭐 그런 상황이었군요. 우리가 이 종목을 매수했던 이유는 뭐였나요? 가격이 일단 되게 이뻤습니다. 그렇죠? 예전에 이렇게 지지받고 상승 나오던 그런 자리들, 그 자리들에 와 있었다라는 거를 우리가 먼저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놀랍게도 이 점에서 물론 장이 좋았기 때문에 상승이 나온 거지만 어쨌든 의미 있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KPX 생명과학입니다. KPX 생명과학도 우리가 생각하기에 되게 부담 없는 자리였죠. 이렇게 밑에 내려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가가 좀 잘못됐었는데 아무튼 시초가에 먹었든 어떻게 먹었든 간에 먹었으면 이렇게 수익을 본다고 해도 약 4%의 수익을 먹을 수 있었던 날입니다. 결론적으로 뭐 어쨌든 뉴스에 따라서 뭐 이슈가 있을 만한 종목들, 그리고 좀 안전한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골라서 매수했을 때 물론 오늘 장이 좋았다는 그런 이점을 갖고 있었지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6번 중에서 3번을 맞췄고 3번을 틀리게 되었네요. 현재 승률은 50%입니다. 매일매일 종목들은 나올 거니까 또 이렇게 이어서 가도록 해봅시다. 그렇다면 내일 관심 종목은 어떤 게 있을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오늘 다들 알다시피 대성에이텍이 상한가를 치게 되었는데 이 인수합병이라는 소식이 나와서 급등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실제로 인수합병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주식에서 약간 급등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가장 최근에 우리 핫했던 게 뭐가 있었죠? 아시아나 항공 뭐 계열사 중에 하나인데 이게 아시아나 항공이 뭐 그 인수합병한다 대한항공하고 했을 때 뭐 상한가가 풀리긴 했지만 이렇게 움직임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이런 인수합병 소식 같은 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단타를 할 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갖고 왔고요. 어쨌든 우린 주린이니까 알아두면 좋은 게 뭐다? 이렇게 교훈 차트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교훈 1. 인수합병이 일어나면 주가는 대체적으로 많이 상승한다. 첫 번째 교훈 이렇게 우리가 하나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날짜도 적어 놓을까요? 날짜는 21년 2월 1일 날 우리가 처음으로 이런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왔던 내일을 위한 뉴스들을 한번 봅시다. 첫 번째, 한국판 게임스톱 조짐, 셀트리온, HLB 급등. 사실 이 종목들은 우리가 처음 제가 이거 만들 때 정리해놨었습니다. KMW, HLB, 펄어비스, 국위제지. 국위제지는 상승이 상당히 크게 나왔네요. 우리가 얘네가 어떤 종목들이라고 그랬죠? 우리나라에서 뭐 물론 셀트리온도 공매도 엄청나게 많이 당하는 종목으로 유명하지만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중소형주 중에서 되게 공매도를 많이 받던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해 놨었는데 그러면 앞으로 이 종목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그리고 알아둬야 될 게 시가총액. 시가총액이 작을수록 움직임이 커집니다. 왜 그런 거냐면 똑같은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무거운 돌을 많이 움직일 수 있을까요? 가벼운 돌을 많이 움직일 수 있을까요? 똑같아요. 돈이 너무 많이 쌓여 있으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움직임이 더딘 거고. 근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고른다고 했을 때 가장 크게 움직일 놈은 누구냐? 국위제지겠죠. 실제로 그래서 국위제지가 가장 상승이 컸겠죠. 같은 게임스톱이라는 관련주에서 국위제지가 12%의 상승이 나왔고 시간 외에서도 시간 외에서는 큰 움직임은 없었네요. 그럼 국위제지를 한번 볼까요? 자리 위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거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이 점에서 심한 반등이 나왔었고 여기는 크게 의미를 줄 수 없지만 어쨌든 지지 저항이 뭔가 일어나는 그 자리인 것 같습니다. 국위제지로 잡아보겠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시가총액은 작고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개인들만 나갔네요. 좋습니다. 국위제지 넣어두겠습니다. 이 지점에서 약간의 횡보가 일어나는 거 보니까 여기가 약간 지지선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4,560원까지 만약에 국위제지가 밀린다면 그때 매수를 한다면 어떻게 될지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이제 게임스톱 조짐이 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내일 뭐 꼭 국위제지가 아니어도 이런 종목들, 그리고 셀트리온 포함 그런 종목들을 한번 봐두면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전기차 충전 어디서? 이젠 고민 끝. 주유소보다 편해질 것. 이게 딴 게 아니고 이 부분이 좀 약간 저는 와닿았어요. 정부에서 전기차 충전기 3만 기를, 요 수소차 100기를 연계 구축하겠다. 연내 구축하겠다. 그렇다면 물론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 뭐 상승이 나오지 않더라도 장기적인 입장에서 상승이 나올 만한 하겠죠. 그래서 그에 관련된 종목들을 뽑아봤습니다. 전기차 충전 관련 주들이 이렇게 있는데 포스코 ICT부터 일단 일봉을 먼저 같이 봐야 되겠죠. 어떤 자리인지. 휴맥스는 뭐 어떻게 보면은 다 나쁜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자리 뭔가 예전에 움직임이 어쨌든 지지를 받고 해서 뭐 상승이 나왔던 그런 자리처럼 보이기도 하고. 다음 뉴스입니다. 삼성 폴더폰 이어서 세계 최초 롤러볼폰을 내놓을까? 뭐 이것도 사실 그렇게 치면은 단기적으로 뭐 수익을 내기에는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장기적으로 뭔가 갖고 갔을 때 뭔가 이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일 것 같아요. 이것도. 그럼 보게 되면 롤러볼폰 관련주들이 이렇게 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자리는 나쁘지 않습니다. 다 많이 내려와 있고, 근데 거래량이 상당히 없나 보네요. 거래량 상당히 없는 걸 어떻게 하느냐면 이런 모양으로 하면은 거래량이 없기 때문입니다. 보면은 27만 주가 거래됐고, 그러니까 거의 움직임이 없으니까 이게 되게 지루하게 흘러가는 건데, 뭐 아무튼 이런 종목들이 있다는 거를 한번 같이 봐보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만 65세 이상에게 접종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왜 갖고 왔냐면 뭐 솔직히 아스트라제네카 덕분에 우리가 오늘 진매트릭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그렇게 됐지만 매출하고 연관을 지어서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이 실적이 나올 거냐. 아스트라제네카 관련해서 이게 65세 이상은 못 준다고 하면은 접종받을 수 있는 인구가 되게 줄어들고, 그렇게 치면은 그렇게 큰 수익을 가져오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어떻게 흘러가냐 한번 보자. 개인적으로 저는 아스트라제네카는 어떻게 나중에 좀 안 좋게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예상입니다. 왜? 계속 뉴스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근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오늘 <laughs> 아스트라제네카주들 엄청나게 올랐죠. 엄청나게 올랐죠. 진매트릭스 포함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뭐 그 백신의 기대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섣불리 판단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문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렇게 되고 이재명이 지지율이 단독 1위다. 이걸 왜 갖고 왔냐면 좀 알아두자는 의미에서 갖고 왔는데, 정치주 같은 것들이 시장이 어려울 때 움직임이 커진다고 합니다. 정치주가 시장이 어려울 때 움직임이 커져요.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배우는 입장이니까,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재명 관련주들을 갖고 와봤는데 에이텍은 참고로 되게 유명했습니다. 엄청난 움직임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laughs> 차트가 물론 이거 코로나였나요? 코로나를 제외한다 쳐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거 270%인가? 그러니까 에이텍 되게 유명, 에이텍 TN도 유명했는데 아무튼 이런 종목들이 지금 어쨌든 이재명이 지금 지지율이 제일 좋으니까 뭔가 움직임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서 한번 갖고 왔습니다. 물론 이것도 내일 움직인다 이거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도 내일 우리가 두 종목을 골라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갖고 있었던 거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가장 핫한 거는 백신하고 전기차 쪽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전기차 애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르기도 했고, 게임스톱은 우리가 하나 골랐으니까 국이제지. 전기차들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 그럼 전기차에서 분명히 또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수급 보세요. 미친 쌍끌이죠. 미친 쌍끌이 얘는 아니네요. 아, 얘는 우선주구나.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 얘는 아니고, 아, 우선주니까. 그러니까 LG화학도 어쨌든 이게 3대 가장 큰 전기차 대형주에서 이렇게 수급이 엄청 몰렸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하나 골라볼까요? 사실 이 안에서 이거 움직일 거거든요. 물론 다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우린 공부하는 입장에서 잘 골라보자고요. 인포뱅크를 한번 볼까요? 아침에 슈팅 주고 나서 아무 움직임이 없었네요. 이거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고, 일단 수급이 많이 좋았던 CIS, 이거는 근데 요즘에 엄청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이미 좀 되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종목인데 엄청 많이 올랐죠. CIS가 그래도 그 외국인과 기관까지 다 들어왔네요. 없고 LNF도 유명했지만 얘는 진짜 너무 높아서 부담스럽죠. 몇 배야? 거의 6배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부담스러워서 투자를 하기가 그렇고, 우린 주린인데. 일진머티리얼도 꽤 들어왔네요. 근데 얘는 외국인이 나갔고. 그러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봅시다. CIS가 지금 쌍끌이가 가장 많이 들어왔고 자리는 높지만 그래도 우리가 뭐 잡아본다면, 분봉을 한번 볼까요? 잡아본다면 어느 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면은 이쁘게 매수했다고 받을 수 있을까요? 이 점은 어떨까요? 여기 보면 내려왔다가 여기서 지지받고 여기서 내려왔다가 지지받고 뭔가 이렇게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으니까 15,990원이니까 단순하게 말해서 16,000원에 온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16,000원에 CIS를 매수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둘 다 똑같이 우리는 주린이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요. 딱 3%를 먹으면 이 가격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일 이 가정이 맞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우리 돈 많이 벌어서 꼭 주포가 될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